네, 이번 시간은 실버산업개론 사 주차 삼 교시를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실버산업개론을 새롭게 학습하실 수 있는 인생르네상스 행복한 백세라는 어, 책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어, 초고령사 일본에서 길을 찾다를 통해서 고령화의 어떤 의미, 또 고령화를 극복하는 일본의 다양한 실버산업 트렌드와 현상에 대해서 어, 학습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책인 인생르네상스 행복한 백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이 책은 어, 일단 그 한국정보화진흥원 부원장이자 미래학회 부회장인 저자 김영곤 박사가 쓴 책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 이 저자의 가장 큰 특징은 내가 할 일이 없으면 내 일을 만든다라며 인생 후반전 종합설계도 핵심은 일에 있다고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저자가 이제 크게 음, 세 꼭지를 가지고 얘기하는데, 먼저 이 책에 여러분들이 학습에 앞서 가지고 두 가지 질문을 어, 화두로 던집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나는 몇 살까지 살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어, 몇 살까지 살까 이렇게 물어보면 어, 저도 이제 많이 이제 강의를 금융인들 상대로 강의를 하면서 물어보면 대부분 팔십에서 구십 세를 예측하는데, 어, 우리 이제 평균 수명의 증가에 따라서 지금 이 강의를 듣는 우리 수강생들 같은 경우 여성분들은 백 세 정도를 생각해야 되고, 남성들도 뭐 사십 대 같은 경우는 한 구십오 세 이 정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과거에 우리가 이제 칠십 세 모델, 팔십 세 모델 했다면 이제는 이제 백 세 인생 모델로 이제 패러다임을 바꿔야 된다. 두 번째 질문은 또 이걸 던져야 됩니다. 나는 그러면 몇 살까지 일할 것인가? 우리가 이제 보통 직장을 다니는 우리가 이제 정년 육십 세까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것도 이제 대기업, 공기업이나 가능한 얘기지, 최근에 보면은 이제 일, 중도에 뭐 명예퇴직이라든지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실은 한 오십 대 초반에 의들이 많이 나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을 하지 않으면 결국은 내가 먼 길을 가야 되는 인생 후반전이 가시밭길 갈 수밖에 없다는 게, 결국은 백 살까지 살려면 우리가 최소한의 수입원이 필요하게 됩니다. 연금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하다면 그 걱정이 없지만 대부분의 어, 이런 것들을 어, 준비하는 것도 긴 노동소득이 주어졌을 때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이제 좀 더 냉정해질 필요가 있다. 우리가 직장을 여러분들 대부분 다니고 아니면 창업을 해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건, 여러분들 지금 내가 돈을 너무 많이 벌어서 어, 좀, 좀 돈 좀 적게 벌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내가 다니는 직장에서 너무 돈을 많이 줘서 부담이 된다는 분들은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지금 현역에서 어, 많은 돈을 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내가 지금 생활을 겨우겨우 꾸려가는데 만약에 준비 없이 아무런 준비 없이 노후를 맞이한다면 그 인생 후반부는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는 이제 평생 현역 시대가 됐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어, 일할 것을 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어, 저자는 백 세 시대를 맞아서 우리 모두가 가능한 백 살까지도 행복하게 할, 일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생 현역으로 은퇴 없이 백 살까지 일해야 되는 이유와 백 살까지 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평균 수명 백 세 시대, 장수 인생 백이십 시대의 삶과 일의 본질 및 노하우에 관한 입문서이자 실천 가이드라고, 어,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자는, 어, 저자는 지난 이 년 동안 고령화 시대의 인생과 일에 관해 대해서 이백여 권의 책을 읽고 연구해서 본인 나름대로의 혜안을 가지고 거인들의 어깨에 올라타서 평균 수명 백 세 시대에 대한 인생 르네상스를 위한 필자 생각을 정리해 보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일단 인생 디자인 삼 단계 전략이라고 해서 크게 세 단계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알기 단계입니다. 그래서 먼저 메가트렌드를 중심으로 세상의 변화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다. 그래서 세상 알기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고, 또한 인생의 변화에 대해서 소개하는, 어, 또 인생 알기에 대해서 먼저 일 단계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단계는 찾기입니다. 그래서 자기 찾기와 천직 찾기로 구성된 찾기 단계인데, 백 세 시대의 새로운 자기 발견과 보람의 가치에 기반을 둔 천직 찾는 방법을 이 책에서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상 알기, 인생 알기, 자기 찾기, 천직 찾기까지 끝내면 해야 할 일을 모두 다 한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오히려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시작이어서 내가 운 좋게 찾은 직업이나 천직은 내가 선택 가능한 수많은 천직 후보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는 거기에 따른 새로운 내가 또 좋은 습관 만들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단계 평생 현역을 위한 습관 만들기를 제시합니다. 그래서 평생 현역을 위한 새로운 습관을 만들기를 제시하면서 인생 후반전은, 어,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더없이 좋은 기회라는 것을 저자는 강조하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습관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좋은 습관의 종류는 너무 많지만 이 책에서는 일과 관련된 일곱 가지 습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어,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책에 대해서 개괄적인 소개를 하면서 이어서 이제 본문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소개하는 시간을.
자, 첫 번째 인생 디자인 삼 단계 전략에서 세상 알기로서 먼저 메가 트렌드와 이십일 세기 두 혁명에서 얘기합니다. 우리가 트렌드 중에서도 더 강력한 트렌드를 메가 트렌드라고 하죠. 그러면 현재 우리나라, 우리를 둘러싼 메가 트렌드라 하면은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융합 이런 것도 될 수 있고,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어, 불확실성 이런 것도 메가 트렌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메가 트렌드하고 이십일 세기 두 혁명으로서 일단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과 고령화 혁명을 이 책에서는 이제 화두를 던집니다. 자, 그래서 어느 것이 중요할 것인가? 이 책에서 저자는 이제 고령화 혁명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장수라는 것은 내가 혼자 오래 사는 거지만 고령화라는 것은 집단이 오래 사는 거기 때문에 사회 전체적인 문제로 접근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숫자로 본 고령화 사회로 보면 앞으로 우리는 이제 이천오십 년이 되면은 이제 대중장수 시대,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이 평균 수명이 백 세가 되는 이제 장수 시대가 될 것이다. 그러면 백 세 시대는 과연 재앙일까 축복일까? 아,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어, 어, 저는 이제 오십 대, 사십 대 후반부터, 어, 제가 이제, 어, 직장을 다닐 때만 하더라도 오십오 세가 정년이었기 때문에 제가 교보생명을 다니면서, 어, 적지 않은 급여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어, 항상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 제가 과연 그 퇴직해서, 어, 국민연금 나오는 거, 뭐 개인연금 나오는 거 생각했을 때 제가 직장에서 나오는 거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돈을 제가 받고 평생을 살아야 되는데 과연 이런 것들로 내가 만족스러우면서 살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끊임없이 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 내린 결론은 일단 내가 퇴직하고도 일을 한 십에서 십오 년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겠다 해서, 어, 늦은 나이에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지만 제가 석사, 박사를 해서 현재는 이제 제가 교보생명을 퇴직하고 이제 호서대에서 이제 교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그때 그 준비를 했던 것이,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백 세 시대를 맞이했는데 제가 완벽하게 제가 뭐 준비가 완벽하다는 게 아니라, 그래도 저는 그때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초반에 제가, 어, 장수 시대에 대해서 제가 뭔가 평생 할 수 있는 거에 대한 제가 자기 준비를 했던 것이 그래도 재앙까지는 아닌, 축복은 아니지만 조금은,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덜 불안한 상태로 했, 했, 어, 저는 맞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마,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가 지금 직장을 다니면서도 우리가 내가 준비를 완벽하게 하고 싶지만, 어, 생각뿐이지 제대로 되지 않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지금, 어, 백 세를 사는데 만약에 내가 아무런 준비 없이 노후를 맞이하면은 저는 이게 축복이 아니라 재앙일 가능성이 높다. 최근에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사태로 인해서 지금 두 달 정도만 힘들어도 벌써 지금 국가 사회 경제에서 힘든 계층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퇴직 후 아무런 준비 없이 한 사십 년 정도를 이런 상태로 맞이한다는 것은 거의 쓰나미 같은 재난이, 재앙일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백 세 시대는 저는 준비된 자에게는 축복이지만 준비 안 된 자에게는 정말 재앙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와 무관한 사회로 이제 변화이다. 그래서 제가 거듭 얘기하지만 여러분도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는 여러분들의 어떤 그 자연적인 나이를 여러분들이 옛날로 계산하면 안 된다. 여러분 육십 대라면 사십 대 초반이라고 생각하고 곱하기 영 점 칠만 생각해야 된다. 이제는 이제 여성 시대가 아니라 노인 시대로 접어들고 있다. 그만큼 노인이 이제 시장의 트렌드를 이끌어가고 노인이 시대를 지배하고 이끌어가는 시대로 바뀌고 있다. 그리고 과거는 고령자가 이제 부양받는 사회라면 이제는 고령자 자립사회로 가기 때문에 고령자 스스로 어떤 능력을 갖춰야 된다. 그리고 평생 직장의 시대에서 프리 에이전트 시대로 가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어, 세상 알기에서 소개. 또한 인생 알기에서는 이제 인생 후반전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졌다. 과거에 한 퇴직하고 한 십 년에서 이제는 사오십 년으로 길어졌기 때문에 인생 후반전을 굉장히 우리가 아, 잘 준비해야 된다. 그래서 인생도 후반전도 마라톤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내가, 어, 우리가 하프, 하프타임까지 내가 잘, 어, 전반전을 달렸더라도 후반전에서 퍼져버리면 결국은 그 인생은 낙오된 인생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생을 마라톤처럼 긴 호흡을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인생 후반전 최고의 이미지는 결국은 이 저자가 이야기하는 것은 일과 여가 활동이다. 그래서 특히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왜? 평생 현역과 평생 청춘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항상 가장 좋아하는 말이 은퇴를 은퇴시켜라, 이런 말을 제가 가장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은퇴 준비 초점의 이동에서는 이제는 재테크보다 일테크, 결국은 돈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평생 현역으로 내가 캐시 플로우를 이렇게, 어, 계속 만들어갈 수 있는, 얻어들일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하자. 그리고 인생 설계도를 다시 그리자. 우리가 방이 세 칸짜리 집에 방이 만약에 세 칸이 들었다면 새로운 설계도를 그리듯이 우리가 항상 인생을 내가 어 이제 육십 세 과거에 칠십 세 살던 것을 백 세 인생이 됐기 때문에 육십, 칠십 대를 살던 과거의 패러다임으로 우리가, 어, 라이프 이벤트를 설계하면 안 된다는 거죠. 훨씬 더, 어, 긴 안목으로 우리가 생애 설계, 우리가, 어, 캠퍼스라든지 아니면은 인생 후반 제도를 다시 그려야 된다는 것을 강조를. 자, 그래서 이제 일 단계가 끝나고 이 단계 이제 찾기 단계 돌입하는 거죠. 그래서, 어, 찾기 단계에서는 기본적으로 퇴직 전과 퇴직 후에 나의 어떤 시장 가격, 인생 후반전을 위한 이런 것들을 준비하자. 그래서 준비물 삼 종 세트로는 마음가짐을 긍정적 마인드를 가지고 필수 지식으로 세상과 인생과 자신을 알아야 되고 천직과 습관 이런 것들을 새롭게 갖출 필요가 있다. 또한 자아실현 삼 단계 전략으로는 자기사랑, 자기발견, 자아실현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 중요한 모든 일은 우리가 목표 설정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인생 후반전은 결국은 우리가 오십 년을 시간으로 하니까 십팔만 이천오백 시간.
그러면 우리가 만 시간도, 만 시간이면은, 어, 한 분야에서 전문가가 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아마 여러분들이, 어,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러면 십팔만 시간이면 내가 인생 후반전에 내가 무려 열여덟 개의 전문직을 갖출 수 있을 만큼 그만큼 인생 후반전을 위한 자기 투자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자기 투자의 어떤 자기 개발의 중요성을 또 이야기합니다. 어, 제가 또 관심 갖는 분야가, 어, 노년교육 분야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앞으로 노년교육이 굉장히 이제 지금까지 노년교육이 어떤 의무적인 어떤 그 전시행정적이고 어떤 그 수요자의 니즈에 맞는 것이 아니라 공급자의 어떤 편리한 교육이라면 앞으로 노년교육은 노인을 위한, 노인을 위한 노인의 교육이 앞으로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를. 자, 이어서, 어, 이제 찾기에서 또 천직 찾기. 결국은 중요한 것은 백 세까지 일해야 되는 세 가지 이유는 장수 오래 살기 때문이고, 또 돈은 필요하기 때문이고, 또 일을 함으로써 자아실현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제 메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와 우리가 일하는 다섯 가지 이유를 결합을 시켜서 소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리적 욕구로는 우리가 일 차 욕구로는 돈이 필요한 거고, 안전 욕구로는 건강이 필요한 거고, 인간관계 욕구로는 관계가 필요하고, 어, 일을 통해서 우리가 또 인정을 받으면 성취를 얻고, 자, 또 자아실현을 통해서 보람을 얻는, 그래서 일을 해야 되는 다섯 가지 이유에 또 이렇게 단계별 욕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조어지만 내가 할 일이 없으면 내일도 없다. 어, 투모로우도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돈은 계란이라면 일은 암탉이다. 그러니까 돈은, 어, 계란 한 알이지만 일은 암탉이니까 계속해서 계란을 낳을 수 있는 우리가 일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어, 이제 나의 직업을, 어, 이제 천직으로 통하는 세 가지 직업 이야기로서 내가 생업으로 생계수단으로 할 거냐, 전문직으로 재능 발휘를 할 거냐, 천직으로 자아 실현할 거냐 한번 고민해봐라. 그래서, 어, 직업과 천직 선택의 삼 원칙에 대해서 잘할 수 있는 일보다는 좋아하는 일을 해라. 그러면 잘할 수 있는 일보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은 돈은 자동으로 딸려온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본 얘기죠. 자, 이어서 이제 삼 단계 만들기 전략에 대해서 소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 르네상스를 위한, 어, 자기 경영에서, 어, 저자는 이제 일곱 가지, 일곱 가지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일곱 가지 습관에 대해서, 어, 기본적으로, 어, 우리가 평생 현역을 위한 일곱 가지 습관이 있는데, 예, 크게 일곱 가지 습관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어, 일곱 가지 건강. 왜냐하면 건강도 내가 습관적으로 관리를 하지 않으면 노후에 가서 건강관리 어렵다는 거죠. 그다음 인성. 어, 우리 그 앞으로 백 세 시대에는 결국 또 인생 후반전을 위해서 내가 어떤 직업이나 다른 일을 하기 위해서는 주위의 평판이 중요합니다. 그 평판을 위해서는 내가 인성을 내가 품격을 갖출 필요가 있다. 또한 앞으로 이제 학습은 이제 놀이처럼 밥처럼 이제 평생 학습에 대한 어떤 어, 니즈를 갖고 어, 준비해야 된다. 그리고 시간 관리도 아까 십팔만 시간의 중요성 얘기했죠. 이제 시간이 많이 남았다는 얘기는 그 시간을 무료하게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계획적으로 관리해서 잘 해야 된다. 그리고 또 커뮤니케이션. 어, 최근에 이제 소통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결국은 정치도 소통이고 가족 간에도 소통이고, 특히 우리나라는 특히 최근에 장수시대가 되면서 세대 간의 어떤 소통의 문제, 갈등의 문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내가 가진 나이가 든 선배가 먼저 소통에 어, 적극적으로 나섬으로써 어, 내가 나에 대한 어떤 오해도 풀고 어, 이제 사회 속으로 내가 참여하는 것들. 그 다음에 문제 해결. 인생은 결국 문제 해결 연속이기 때문에 문제 해결 능력을 우리가 키워야 되고, 그 다음에 결국은 서비스 마인드. 음, 모든 비즈니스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내가 서비스 마인드를 습관화시킬 필요가 있다. 일곱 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책에서 저자는 특히 가장 이제, 어, 우리 이제 그, 그 앞으로 백 세 시대의 그 첫 번째 인생 르네상스를 맞이할 첫 번째 세대로서 이제 베이비 부머를 통해서 어떤 화두를 던지게 됩니다. 그래서 베이비 붐 세대의 어떤 특별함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베이비 붐 세대는 일본의 단카이 세대와 마찬가지로 이 사람들은 과거 부모와는 전혀 다른 세대죠. 특히 어 뭐 저도 베이비 붐 세대입니다만 어떻게 보면 우리는 가장 그 어떤 그 어떤 가난했던 시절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선진 사회까지 인생의 짧은 기간 동안에 모든 걸 맞이한 거죠. 어, 제 인생만 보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십 대 초반에 민주화 운동의 어떤 그런 군부 독재 시절도 겪었었고, 또 대통령이 또, 또 암살당하는 또 그런 어떤 격동기도 겪었었고, 또한 또 삼십 대에는 또 아이엠에프라는, 어, 또 단군 이래 어떤 최초의 어떤 그 경제 환란도 겪었었고, 그 다음에 또 사십 대 후반에는 또 서브프라임 모기지라는 것 때문에 또 인생의 어떤 또 격변기도 겪었는데, 또한 지금 또 뭔가 우리 또 물론 뭐 이게 언젠가는 가겠지만 그런 위기가 다 끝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새로운 어떤 위기가 닥치는 어떤 팬데믹 현상도 겪고 있듯이, 결국은 어 우리 세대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그 격동기를 살아왔고, 그리고 과거 부모 세대보다 가장 어떤 근대화를 경험했고 새로운 액티브 시니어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베이비 부머의 특별함에 관해서 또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노년 일자리가 줄면은 늘면은 청년 일자리가 주는데 그게 아니다. 결국은 노인과 청년들이 시너지 효과를 통한 파이 늘리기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복지가 국가로부터 받는 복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복지가 진정한 복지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노인을 위한 교육 시스템을 어, 앞으로 우리가 활성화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어, 이제 우리가 결국은 저출산 고령화가 우리나라에 피할 수 없는 지금 현상이라면 이것을 어떻게 슬기롭게 극복할 건가. 결국은 이제 저출산이 된다는 얘기는 생산 가능 인구 앞으로 적어질 것이고 노인 인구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또, 어, 생산 가능 인구에서 퇴조되는 사람이 많은데 결국은 이것을 한탄할 것이 아니라 전문, 어, 고령자 집단의 어떤 전문성, 이들의 어떤 그 잉여 인력을 이것을 사회에 환원시켜서 어떤, 어, 이것을 시너지 효과로 만드는 이런 대책을 준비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지금 베이비붐 세대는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어, 장수시대의 어떤, 어, 이 사람들이 처음으로 이제 맞이하는 첫 세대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통해서 평생 현역 모델을 만들음으로써, 어, 앞으로 이제 그 새로운, 어, 평생 백 세 현역 신노년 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모델을 만드는, 어, 그런 것을 하자고 이제 저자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어, 실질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저자 입장에서, 어, 정말로 이 문제에 대해서 본인이 많이 고민했던 것을 여러 어떤 정말 그 관련 도서 이백여 권 읽고서 이 책을 쓴 내공이 있을 만큼, 어, 제가 이제 짧게 요약을 해드렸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시간을 내서 읽어보시면, 어, 전혀, 어, 좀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책에 대해서 실망하지 않을 정도의, 어, 좀 상당히 그래도 잘 짜여진 책이라고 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시면 한번 그 도서관이라든지 아니면 직접 여러분들이 도서관에서 대여라든지 직접 한번 책자를 여러분들이, 어, 그, 그 구독해서 이렇게 구매해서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세 가지, 음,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아, 그 세 시간에 걸쳐서 우리가 두 권의 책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하고 두 번째 시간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이웃나라, 우리하고 이제 가장 가까우면서도 이제 멀면서도 우리한테 어떤 반면교사가 되는, 어, 초고령사의, 어, 이제 일본의, 일본에서부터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배울 수 있는 그런 어떤, 음, 초고령사 일본에서 길을 찾다라는, 어, 우리나라 그 뭐죠, 그 일본 특파원의 어떤 그 시각으로 바라본, 어, 일본의 어떤 그 비즈니스 현황과, 어, 비즈니스 트렌드, 그다음 고령화 현상들을 한번 우리가 살펴봤었고, 또 마지막 시간에는, 어, 우리나라 어떤 저자로서, 어, 본인이 어떤 그 백 세 시대, 어, 행복한 인생 르네상스라는 이런 어떤 가이드를 하기 위해서, 어, 저자의 어떤 경험과, 어, 타인의 어떤 그 책과 이런 그 경험을 통해서 혜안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어, 사 주차 퀴즈를 같이 풀어보면서 이번 시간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일 번 보시면 다음 중 단가이 세대의 특징과 거리가 먼 것을 고르시오. 자, 단가이 세대는, 어, 이웃나라 일본의, 어, 우리나라로 따지면 베이비붐 세대죠. 그래서 전후 이렇게 급격히, 어, 어, 한 삼 년 동안에 많이 태어났던 세대입니다. 그러면 일본에서 단카이 세대가 중요한 이유는 이 단카이 세대가 어, 덩어리 세대라고 해서 이 사람들이 노년으로 이동하면서 시장을 주도하고 어, 일본의 어떤 노년층을 주도하는 첫 번째 우리로 따지면 베이비붐 세대가 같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많이 연구 대상으로 어, 이제 많이 그 학계에서 소개되고 어떤 트렌드로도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카이 세대는 첫 번째 생각이 젊다, 돈이 있다, 일보다 노는 것이 좋다, 자기보다 가족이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네 가지에 대해서 단카이 세대의 특징에 대해서 첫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그 강의를 잘 기억해 보시면 답이 아마 충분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꼭 그 한번 그 리뷰해서 어 정답을 골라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일본 고령화 new trend business 키워드와 거리가 먼 것을 고르셔야 하고, 우리가 이제 그 초고령화 사회에 일본에서 길을 찾다 해서 그 네 꼭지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하였죠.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이제 그 일본 고령화로 인한 new trend business 키워드를 몇 개를 제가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이런 비즈니스가 활성화되고 있다. 뭐 패신탁이라는 것도 있었다. 뭐 고독사 보험도 있었다. 하이테크 납골당도 있었다. demand 교통도 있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중에서 new trend business 키워드와 거리가 먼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딱 답이 떠오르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어 제 강의를 두 번째 시간에 잘 들었으면 아마 충분히 기억이 될 겁니다. 자, 사 주차 퀴즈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 이십일 세기의 두 가지 혁명으로 적절한 걸 고르시오. 자, 우리가 어 이제 마지막 시간에 우리가 이제 소개했던 것이 인생르네상스 행복한 백 세 책자에 대해서 학습을 하였습니다. 거기에서 어 저자가 첫 번째 알기에서 어 이제 세상 알기에 대해서 메가트렌드하고 이십일 세기의 두 가지 혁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혁명은 무엇인지를 고른 겁니다. 그래서 일 번은 사 차 산업혁명, 저출산혁명. 이 번은 저출산혁명, 고령화혁명. 삼 번은 사 차 산업혁명, 고령화혁명. 사 번은 사 차 산업혁명, 장수혁명. 아마 여러분들이 어, 강의를 잘 들으신 분은 바로 답이 떠오르겠지만 나머지 분들은 어, 뭐 일 번인지 이 번인지 삼 번인지 사 번인지 약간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번 강의의 마지막 시간에 소개했던 그 서두 쪽에 나와 있으니까 꼭 한번 강의를 리뷰해 보시고, 자, 우리 이제 그 사 주 동안 여러분들과 저하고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학습했던 것을 정리하고, 어, 특별히 이제 그 제가 지금 강의는 미리 찍고 있습니다만은 아마, 어, 여러분들과 이 강의가 끝날 때쯤이면 오 주차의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뵙기를 바라면서 이 강